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생각보다 요청이 많았던 바니걸 리오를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다트 한번 어떠신가요?
리오가 가슴을 제대로 깐 두 번째 스킨입니다. 수영복 스킨을 제외하곤 스킨들 대부분이 노출이 큰 편이 아니었는데 신사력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다트 한번 어떠신가요?
그리고 피부색 관련해서 아쉽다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리오의 모델링 문제입니다. 리오 일러스트 대부분이 뽀얀 살색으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은데 모델링의 기본적인 색감 자체가 약간 어둡게 표현됩니다. 일러스트에선 그림자 때문에 피부색이 약간 어둡게 묘사되는 아비게일은 원판 모델링이 밝다 보니 살색으로 명확하게 묘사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리오가 기본 스킨을 제외하고 대부분 포니테일로 머리 스타일이 통일된 편이었는데 최초로 생머리 스킨으로 나왔습니다. 기존 리오 스킨들은 초창기 스킨인 무녀 리오를 제외하고 바뀌어봤자 Q 활교체 사운드나 스킬 이펙트가 전부였는데 영웅 스킨답게 평타소리, 스킬 사운드, 이펙트가 전부 다 변경되었습니다.
거북이 같은 걸? 가까이 오지 마. 거북이 같은 걸? 거북이 같은 걸? 여기 여기 핫! 놓치지 않아. 핫! 핫! 떨어져! 내겐 통하지 않아. 손님을 모으기엔 좋지 않은 것 같아. 이 한 발에 온 힘을 담아.
기본 평타인 이펙트 변경뿐만 아니라 포커카드가 흩뿌려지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도박장에서 일하는 바니걸 컨셉에 맞게 다트판이나 포커카드 등의 이펙트 묘사가 많습니다. 휴식 모션은 고양이 인형을 쓰다듬는데 리오가 고양이를 좋아한다는 설정상의 고증을 지킨 모습이죠. 그리고 정말 보기 힘든 리오가 부끄러워하는 연기를 들을 수 있는 스킨입니다. 수영복 리오 땐 대사로 표현되질 않아서 노출에 대담한 편인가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번 스킨은 대사로 이런 부분이 매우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루, 루미아 카지노 영업 중입니다. 어떤 모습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laughs> 치호가 이 모습을 본다면. 호텔에서 이벤트 개최 중입니다.